네, 지금 유정임 대표님, 유정임 대표님 일단 본인 소개랑 학생들한테 좀 말씀하시고 싶은 얘기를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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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오늘 저희 뉴스원에서 주관하고 있는 행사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선생님 뵈러 왔는데요. 저는 뉴스원 부산 경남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전국에 한 삼백 명의 기자들이 있는 아, 뉴스통신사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로이터 통신, 에이피통신처럼 뉴스 속보를 전달하는 뉴스통신사고요. 민영 뉴스통신사로 예, 어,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굉장히 좀 재미있는 행사 하나를 준비했어요. 그 해양과 관련해서 어, 피켓을 들 수 있는 이 주니어들의 예, 장을 좀 마련했는데요. 어, 일부러 주니어라고, 주니어 해양 컨퍼런스라고 이름을 붙인 건 주니어는 이렇게 뜻을 이어가는, 세대를 이어가는 단어로 청소년 이러면 이렇게 블락이 지워지지만, 그래서 어, 앞선 세대들이 해- 해왔던 일을 잘 뜻을 이어서 우리가 잘 이어가겠다는 의미로 주니어라는 단어를 붙였고요. 어, 이 주니어 세대, 청소년 세대들이 말할 수 있는 의견의 장이 어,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어요. 특히나 바다 쪽에서. 부산에는 많은 컨퍼런스와 해양 관련 포럼들이 있습니다. 되게 전문가들이 함께하는 그런 포럼인데요. 어, 조금 놀라운 충격적인 제가 설문조사 해봤는데, 그 오히려 바다를 가지고 있는 부산 청소년들이 바다에 제일 관심이 없다. 이런 설문조사 결과를 본 적이 있어요.
아, 아,
늘 옆에 있어서 그런 건 아닐까? 이제 우리에게 이 바다는 관광이나 구경하는 바다가 아니라 기후환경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게 되는 그런, 어, 절대절명의 선택지에 놓인 어, 아주 소중한 단어가 되고 있는 거죠. 삼면이 바다인 대한민국의 바다, 이 부산 지도를 지구를 거꾸로 지구본을 드시면 부산이 바다를 향해 출발하는 도시가 되는 거죠. 이 바다의 문제는 비단 부산을 떠나서 전국에 있는 많은 주니어들이 삼면이 바다인 나라의 가장 미래로 생각해야 될 곳이라고 여기고요.
네,
그런 바다가 지금 해양환경오염이나 여러 가지 문제로 죽어가고 있죠.
네.
어, 기후환경운동, 저탄소, 녹색성장 굉장히 많이 이어, 얘기하고 있는 단어인데요. 그런 기후환경을 위해서 저 밑에 바닷속의 해양 생태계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탄소나 산소의 해양 생태계에 뭐 이 영향이 어그러지면서 큰, 어, 어떤 영향과 피해를 미친다는 걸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니어들이 이 해양환경 위기 극복을 위한 피켓을 들자 하는 것이 저희 행사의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피켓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물리적 공간적 제약이 없습니다. 어, 국악을 하는 친구는 한복 치마에 피켓을 만들 수도 있고요.
아,
바닷가에 나가서 바닷가에 나의 메시지를 쓰고, 어, 핸드폰을 찍거나 드론을 찍어서 영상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음,
본인이 해양환경 위기 극복을 위한 실천 메시지나 또는 촉구하는 메시지를 담아서 피켓을 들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영어로 할 수 있고요. 한국어로 할 수 있고 영어, 한국어 두 부문입니다.
음,
어, 상은 좀 의미 없을 것 같아도 그래도 또 격려하는 의미에서 저희가 상을 준비했고요. 그 두 부문에, 어, 피켓을 만들어 설명하는 영상을 일 분 내외로 저희 해시태그 달아서요. 주니어 해양 컨퍼런스 유튜브에 저희 홈페이지 오셔서 게시해 주시면 어, 저희가 구독수하고 해서 심사를 해서 상도 드리고, 일 차적인 이 주니어 해양 컨퍼런스 앞에 이 피켓 챌린지가 끝나면 칠월 이십오일에 주니어들이 모이는 해양 컨퍼런스가 이어집니다. 어, 이 컨퍼런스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유엔을 들썩였던 십 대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에게 저희가 메일을 보냈어요. 아주 유의미한 답을 받으면서 시작을 했고요. 칠월 이십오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에 한국 시간 저녁 일곱 시, 그리고 어, 툰베리와 함께 미국에서 같은 연대 운동을 하는 기후환경 십 대 운동가 조 홉스가 미국에서 새벽 여섯 시에 준비하고요. 그리고 스위스 유엔의 환경전략 고문으로 일하시는 마리아 크리스티나가 스위스에서 낮 열두 시에 준비합니다. 그래서 세 나라가 현 시간에 다 모여서 우리 청소년들과 함께 발표하고요. 또 우리 주니어들이 어, 유튜브를 통해서 줌을 통해서 질문할 수 있어요. 유엔의 앞으로의 어떤 환경 전략이나 우리끼리 환경을 어떻게 바다 환경을 지켜나가야 되는지 그런 얘기들을 질문하고 답을 받을 수 있는 컨퍼런스 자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온라인이죠.
네, 다 온라인입니다.
아, 온라인, 네네.
그래서 피켓 챌린지를 아주 즐겁고 상상력 기발하게 참여해 보시고요.
음, 음,
피켓 챌린지에 들어왔어도 들어오지 않았어도 주니어 해양 컨퍼런스는 참여하실 수 있어요.
음, 음,
저희 홈페이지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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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주니어 오션 점 오알지입니다.
음.
뭐 스펠링도 안 불러드려도 되겠죠. 그래서 오시면 참여에 대한 게 다 안내가 돼 있고요.
네네. 네네.
어, 나는 피켓 챌린지도 하고 주니어 해양 컨퍼런스에서 발표도 하고 싶어.
음, 음,
그러면 참가 신청에 넣으실 수 있어요. 그럼 저희가 어, 봐서 어, 발표 잠시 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기도 할 겁니다.
네. 음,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바다에 대한, 기후에 대한, 어, 이 환경에 대한 사랑을 어, 직접 좀 보여주시고, 어, 청소년 행동연대의 그 여러 또 전국에 있는 많은 환경단체 친구들과 함께 벌이는 일입니다.
네.
그래서 어, 작은 것 같지만 가장 힘이 있는 미래 세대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바다의 주인공이고 오십 년 뒤에 환경이 없다면 우린 존재할 수 없는 거죠. 우리보다 더 심각한 문제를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참여를 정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독특하고 창의적이고 어른들에게 비판할 수 있는 따가운 소리를 여러분들이 내주세요. 그래야 어른들이 어, 마음을 열고 겸허히 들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